안녕하세요. 전원주택박사 대성부동산입니다. 저희 전원주택박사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물건 많이 앞으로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은 토지가 아주 넓은 농가주택 물건을 들고 왔습니다. 저희가 전원주택도 중개하지만 농가주택을 열심히 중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정말 간절하게 팔고 싶은 사람과 또 사고 싶으신 분들은 정말 간절하게 사고 싶은 분입니다. 그런데 팔고 싶은 사람도 방법이 없고 사고 싶은 사람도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힘들 수 있지만 그 역할을 저희 전원주택 박사가 대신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쉽지는 않지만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방법이 없는 답답한 현실, 여러분 저희 전원주택 박사가 해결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힘내라고 구독과 좋아요 한 개씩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시 물건 설명 천천히 상세하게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서산시 음암면에 위치한 전형적인 농가주택입니다. 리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 단 전체적인 리모델링이 아니라 살면서 부족한 부분을 조금씩 채워가는 리모델링이라 어떤 분들이 보았, 보았을 때는 리모델링이 안 됐네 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천구백오십 년에 지어진 농가주택입니다. 이 정도의 이제 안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수십 킬로미터가 이제 보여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경계 설명해 드리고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대지는 팔십팔 평입니다. 대지 안에 주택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옆으로 밭이 있습니다. 대지 팔십팔 평에 밭 오백사십구 평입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아무리 농가주택이라고 해도 보통 넓어도 이백 평에서 삼백 평이지 오백사십구 평의 밭을 따로 갖고 있는 농가주택은 흔히 볼 수 있는 물건은 아닙니다. 그래서 토탈 토지는 육백삼십칠 평입니다. 건물은 십육 점 오 평입니다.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구조입니다. 건물은 살짝 동쪽을 바라보고 있는 남향집입니다. 남향이 구십 퍼센트, 동향이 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위쪽이 도로입니다. 도로에서 돌아서 살짝 밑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조금 단점이라고 한다면 지대가 도로보다 낮습니다.
다른 방향에서 오늘 매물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기 앞에 부분은 절대 농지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영원하진 않겠지만 건물이 들어서거나 그럴 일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즉, 계속 이런 좋은 전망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죠. 주변은 한적한 농가마을입니다. 텃세 없고 조용하게 전원생활 하실 분에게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오늘의 매물을 다시 표시해 드리겠습니다. 위치적으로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곳 음암은 서산 아이씨를 이용하기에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면사무소 소, 소재지로 차로 십 분 정도 이동하시면 농협, 우체국 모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생활환경이 어느 정도 충분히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서산 시내까지는 차로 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음암에서 좌측에 위치한 게 서산 시내입니다. 태안은 서산 시내를 기준으로 좌측에 또 위치되어 있습니다. 생활권도 어느 정도 좋고 또 서산 아이씨와 가까워서 서울이나 수도권, 인천 쪽 이렇게 오시는 분들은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다가 얼마나 걸리느냐고 여쭤보시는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서산은 바다가 있는 지역이 아니고 태안이 바다가 있는 지역입니다. 물론 서산과 태안 사이에 팔봉이라는 지역이 있는데 그쪽에 가면 바다를 이제 접할 수는 있습니다. 거기까지 차로 삼십 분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태안까지는 사십 분 정도고요. 버스 정류장 오 분 정도 위치해 있고요. 저수지는 칠 분, 면사무소 칠 분, 서산 아이씨까지는 구 분 정도 위치해 있습니다. 초등학교 십오 분, 중학교 십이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의 매물이 다시 표시되고 있습니다. 이제 내려가서 저와 함께 걸어가면서 오늘의 매물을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도로를 잘 보셔야 됩니다. 잘 포장된 도로입니다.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데 단점이 살짝 도는 각도가 좀 심해서 살짝 운전을 잘해야 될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하나씩 꼭 부탁드립니다. 하늘이 예뻐서 제가 하늘 한번 보시라고 하늘 표시해드렸고, 여러분 이 정도 보셨으면 그래서 얼만데? 라는 궁금증이 드시죠? 매매가는 영상 마지막에 안내하겠습니다. 영상 시청을 끝까지 해달라는 의미에서 매매가를 마지막에 안내하고 있으니 너그러운 마음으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땅이 굉장히 넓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대지는 팔십팔 평이고 전이 오백사십구 평입니다. 앞쪽에 있는 마당도 엄청 넓습니다. 거의 차 열 대 정도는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 공간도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지만 앞에 배치된 텃밭이 워낙 넓습니다. 또 집을 기준으로 지금 위치의 반대쪽에도 텃밭이 있습니다. 닭장인 것 같았는데요. 어, 잘 만드신 것 같았습니다. 들어오신 분도 닭장을 <laughs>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창고 공간이 보이고요. 좀 호박을 말려두고 있었습니다. 이제 오른쪽에 살짝 지나갔지만 이제 드럼통이 있었습니다. 시골에서는 원래는 그러면 안 되지만 태우시는 분이 많습니다. 이곳은 토지가 작고 집이 좋은 전원주택보다는 나는 집보다는 땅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땅이 넓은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동안 직장 다니시느라 아쉬웠던 부분, 이곳에서 농사 원 없이 한번 지어보시면서 한번 힘들어 보시고, 아, 도시생활도 힘들구나 라는 거 느껴보실 만큼 텃밭이 넓습니다. 요즘 저희 전원주택박사 응원해주시는 따뜻한 댓글을 보고 아침마다 웃으면서 출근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더 열심히 좋은 매물 찾아서 보답하는 대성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좋은 물건은, 저희가 생각하는 좋은 물건은 싸고 좋은 물건, 저도 사고 싶은 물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싸면 정말 빠르게 거래가 됩니다. 비싸면 아무리 광고를 해도 거래가 되지 않습니다. 그거, 그것이 증명한다고 생각합니다. 거래가 되면 당연히 싸고 좋은 물건이었겠죠. 그래서 저희는 거래 가능성이 높은 물건을 찾아가고 높은 물건을 촬영하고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공간이 넓습니다. 오늘 전원주택. 어떤 분이 오셔서 어떻게 가꾸느냐에 따라서 이 넓은 육백 평이 넘는 공간이 어떻게 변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제가 중개하면서 느낀 점은 이제 사장님들 중에서 새벽이면 정말 일찍 일어나고 잠이 없고 가만히 앉아있지 못하시는 분들이 집을 정말 멋지게 꾸미시는 것 같았습니다. 하늘과 너무 잘 어울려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살짝 찍어봤습니다. 저기 지하수입니다. 지하수도 있고 요거 보시면 상수도도 있고 둘 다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잠깐 여담인데 지하수 쓰시는 분들은 이제 오랜만에 쓰시면 지하수를 쓰면은 물을 잘 잠궈둬야 됩니다. 모터 탱크가 계속 이제 모터가 돌면서 수도세가, 전기세나 가스비는 이해를 하는데 수도세가 이십만 원이 나왔다고 전화를 하신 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원인이 뭘까 보니까 물이 이제 졸졸졸졸 흐르면서 모터가 쉬지 않고 돌았습니다. 이제 다시 실내로 들어가서 안쪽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철문이 있고요. 철문이 조심해야 됩니다. 촬영하면서 머리를 다쳤습니다. 안쪽 마당 공간입니다. 마당도 넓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게 아름답습니다. 멀리 보여서 하늘도 보시면 되게 예쁘고요. 이쪽에도 또 창고가 또 있습니다. 농기구들 백화점입니다. 수도가 하나 더 있고요. 이곳은 보일러실입니다. 현재 난방은 기름 보일러고 수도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수도와 지하수를 겸용하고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또 실내 창고가 있습니다. 정말 농기구가 많죠. 농사를 육백 평 가까이 지으려면 하나씩 사도 엄청나게 많다고 합니다. 이제 정말 안으로 입장해 보겠습니다. 우측에 방 한 개, 좌측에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 구조입니다. 토탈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구조입니다. 이게 거실 기준으로 우측에 있는 방입니다. 다시 나가서 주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공간이 주방입니다. 탁자도 있고 이제 식탁도 있었고요. 싱크대도 그냥 사용하셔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이 공간도 넓은 편이었습니다. 이제 이 통로를 따라 지나가면 오른쪽으로 화장실과 세 번째 방이 있습니다. 화장실입니다. 좀 넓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의 농가주택 토지가 아주 넓은 육백삼십칠 평의 매매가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매매가는 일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토지가 넓어서 가격적으로 다소 높을 수 있습니다. 넓은 텃밭을 원하시는 분에겐 맞지만 좀 작은 금액으로 농가주택을 찾으시는 분에게는 어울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만 그래도 좋아요 하나씩 꼭 부탁드립니다. 대박나세요. 그리고 좋아요 감사합니다.